와, 진짜 잣됐다. 진짜 잣됐어. 깡! 안전벨트 깡 매세요! 아, 아, 살려주소, 살려주소. 제발 좀 살려주소, 살려주소. CON3 십삼 퍼센트 또 급락. 미쳤다 진짜. 아니 어디까지 쳐내려갈 끼고 합니까?
아 진짜, 아 이런 씨바로 당나고 진짜.
예, 콘쓰리가 한 번도 반등 없이 계속 쳐내려가고 있고, 엠에스티 십구 퍼센트 급락.
Crash, great.
와, 이거는 완전히 뭐 개쓰레기 종목이죠. 예, 고점 대비 팔십팔 퍼센트 쳐 빠졌습니다. 와, 팔십팔 퍼센트? 이거 뭐 아니 이렇게 쳐 빠지나? 그리고 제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베이스 거래소 삼 점 이팔 하락. 가다 진짜 한 번도 반등 없이 쭉쭉 하락해 버립니다. 예, 이틀 동안 반등한 거를 그대로 반납해 버렸죠. 그리고 이더류가 또 오늘도 육 퍼센트 넘게 하락을 했습니다. 두야, 아 진짜 이제 곡소리도 안 나옵니다. 계속 쳐 빠지고 있습니다. 계속 쳐 빠지고 있어. 존버가 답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와, 진짜 피똥 싼다. 피똥 싸. 이건 정말 장난이 좀 심한 거 아닙니까? 어떻게 한 번도 반등 없이 이렇게 쳐내려가죠? 두 달 동안. 그것도 비트코인이 강세장이라는데 강세장 안 오나? 에이씨, 뭐라 진짜 어제 좀 팔걸. 아씨, 그냥 어제 매도 쳐 때릴걸. 껄껄껄. 힘들 때 김봉진님께서 멤버십 또 재가입을 해주셨습니다. 자, 힘내보고 어, 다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김봉진 형님 고맙습니다. 어, 드디어 어, 제 계좌가 음전이 되기 일보 직전입니다. 예, 익절 한 번도 못하고 존버했더만은 완전히 개나가리 돼가고 있고요. 이 코인베이스 거래소 두 배짜리는 백 퍼센트 넘게 수익 중에 있는데 지금 칠 퍼센트밖에 남지 않았고 수익이 어, 이더리움은 육십 퍼센트 수익에서 마이너스 육 퍼센트 어, 되었습니다. <laughs> 매도 좀 할걸.
매도 좀 할걸. 자, 중요한 것은 아직까지도 상승의 힘이 보이지 않고 있다. 이게 중요합니다. 아니, 이렇게 안 올라가나? 자, 일월 달에 코인베이스 거래소가 다시 한번 올라갈 줄 알았는데 코인이 조정을 받고 있고, 어, 이더리움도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한 번도 신고가를 뚫어버리지 못한 이더. 아니, 트럼프가 가장 많이 보유했던 코인이 이더인데 이더가 이렇게 힘이 없는 줄은 몰랐네요. 아, 도대체 얼마나 급등을 시키려고 이렇게 계속 개미 털기를 하고 있는지 예상이 안 됩니다. 지금 버티고 있는데 영국장에 있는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 코인 관련주는 완전히 뭐 끝장나 버렸죠. 지금 밥이 목구멍으로 넘어가십니까? 지금 잠이 좋으십니까? 지금 일이 손에 잡힙니까? 자, 지금 출근하는데 아, 출근하기 싫습니다. 드디어 요 계좌도 음전이 돼가고 있습니다. 와, 따마 진짜 백 퍼센트 넘게 수익 났던 계좌가 아, 으, 어, 아, 독 쏠려. 아, 완전히 개차반이 됐고요. 자, 콘쓰리는 구 퍼센트 수익 중. 아니, 이백오십 퍼센트에 가까이 수익이 났던 걸로 알고 있는데, 와, 익절 한 번도 못 했는데 그대로 뭐 내려 꼽아 버립니다. 그대로 내려 꼽아 버려. 현재 십오 달러면 내 평단가까지 내려왔습니다. 제 평단가가 십오 달러 아닙니까? 지금 현재 십오 점 일이. 아씨, 아, 진짜 작가네. 아, 욕 많이 하면 또 유튜브에서 노란 딱지를 붙기 때문에, 아, 욕은 생각하겠습니다. 아, 어저께 영상 올렸더만은 자, 이런 식으로 노란 딱지를 매기더라고요. 아, 이 노란 딱지 매기면 제 영상에 광고가 붙지 않습니다. 아, 유튜브에서도 저를 버리는 것 같습니다. 자, 엠에스티삼은 육십 퍼센트 한 칠십 퍼센트 됐지만, 아, 이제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가 어, 되었고요. 아, 이 또 엠에스티삼은 또 제가 또 추매를 했죠. 아, 추매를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추매를 개같이 했습니다. 구매했더만은 바로 뭐 다음날 빼버리네요. 아, 진짜 어디까지 추락할지 예상이 안 됩니다. 진짜 이러다가 진짜 이러다가 계좌가 완전히 녹아버리는 게 아닌지, 지금이라도 매도를 때려야 할 것인지. 아, 근데 매도 때리면 이렇게 또 꼭 반등을 하더라고요. 기가 막히게.
이게 바로 주식이거든요. 이런 것 때문에 제가 매도를 못합니다. 고점에서 매도해야 하는데 항상 저점에서 매도하려 하니까. 아, 자산이 많이 줄었습니다. 예, 이억 칠천까지 갔던 계좌는 어, 일억 이천육백만 원까지 흘러내렸고요. 모두가 올랐던 어, 종목도 이제는 마이너스가 쳐 보이기 시작합니다. 예, 저는 이 플러스가 올리지 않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어, 마이너스를 쳐당해야지 제 유튜브가 떡상을 할 수 있거든요. 특히 영상을 쳐 올리자마자 또 유튜브 조회수가 존나 올라갔고 또 구독자 수가 존나 늘어났죠. 자, 단톡방에 천백육십구 명이 있습니다. 아, 요 사람들과 함께 투자를 하고 있고, 지금 계좌가 물려가지고 졸라 힘들다. 어, 이런 사람들 단톡방에 오십시오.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자, 하지만 어, 구독을 눌러줘야지 단톡방 참여가 가능합니다. 가끔씩 한강 모임을 좀 추진할까 하는데 오늘 딱 적게인 것 같습니다. 한 번만 더 빠지면 한강 모임을 어, 해야 할 것 같아요. 아, 언제 올라가노 진짜. 좀 살려주이소. 씨발 좀 가자. 진짜 좀 가자. 이러다가 다 죽는다. 어떻게 거지가 되셨습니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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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외치가지고 타파사파 안 해가지고 홀딩만 하다가 거지가 되었습니다. 이게 사람이 잠거든요. 아, 이 희망 고문 올라갈 것이다. 올라가겠지. 한 번만 더 참자. 한 번만 더 올라가면 그때 매도를 하자. 조금만 더 버티자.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망하는 겁니다. 시시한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돌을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이동시키는 도구이다. 아, 요즘 들어 이 말이 맞나? 맞나 싶습니다, 여러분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내심 있게 인내심 있게 한번 버텨보겠습니다. 제발 오늘도 추매다 추매다. 이제 더 이상 현금도 없습니다. 그냥 내리면 내리는 대로 저 하락을 몸소 체험하면서 견디겠습니다. 이거밖에 방법이 없다. 지금 현금도 없고 존버는 반드시 승리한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